자, 채비 준비 끝내셨죠?
예.
주종이 성대 같은데 성대 낚으러 엄청 많이 오네요, 이쪽으로.
그렇죠. 여기는 해마다 이 성대가 자주 나옵니다.
예, 예, 어, 예,
신명, 그 다음 정자, 어, 이, 자, 이 몽돌바, 다골, 자갈바도 있고, 예, 낚시하기도 편하고, 연인들끼리도 많이 오고, 가족 단위로도 굉장히 많이 네.
어, 낚시하기도 편하고, 예, 예.
오는 곳이죠, 여기.
자, 울산이 자랑하는, 예, 아주, 예, 조황 좋고 편한 생활 낚시 터가 바로 이 울산 신명방파, 아, 신명해수욕장인데요. 오늘은 플랫피싱을 하러 왔습니다. 자, 크로시오 필드 테스트 우리 김신규 씨 어떤 장비 채비 준비했는지 한번 볼까요?
예, 예. 릴은 그냥 일반 우리가 보통 쓰는 에깅 릴 같은 거, 블루아키 이천오백 번.
예, 예, 요게 몇 번입니까? 이천오백 번 스피닝 릴입니다.
예, 예.
낚싯대가 중요할 것 같아요.
낚시 때는 그냥 일반 우리가 보통 쓰는 에깅대, 에깅대 정도로만 쓰시면 되고,
예, 예. 플랫피싱 전용대가 안 나와오죠, 거의.
예, 그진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에깅대를 쓰시는데, 이, 이 평평한 이런 데서 하기 때문에 조금 로드가 조금 긴 거,
어, 예, 예, 예. 지금 준비해 오신 거는 몇 피트짜리입니까?
구 피트짜리입니다.
아, 구 피트짜리고, 예.
예.
그리고 원줄은요?
로드는 합사는 일 호.
아, P라인 일 호 원줄, 그리고 쇼크리드
예, 예. 쇼크리더는 삼 호.
삼 호 준비하셨고요.
예.
길이가 뭐 한 일 미터 조금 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자, 루어는 뭐 종류 다양하게 준비를 해왔던데, 자, 선택한 건 일단 메탈 지그네요.
메탈 지그입니다. 예.
요게 메탈 지그 삼십 그램짜리입니다.
삼십 예.
위에, 예, tinsel이 장착돼 있고 어시스트 훅이 달려 있습니다. 자, 메탈 지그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메탈 지그는 일단은 비거리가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예.
예. 아, 일단 멀리 던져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조수 간만차에 따라서 이제 조항이 좀 많이 틀립니다.
예. 어,
날물 때는 좀 비거리를 좀 많이 줘서 장타를 던져서 공략하는 게 유리하고요.
예, 예,
들물이 들었을 경우에는 이제 앞쪽까지 오기 때문에,
예. 아, 들물이 받치면 고기가 좀 붙네요, 가까이요.
예, 그렇죠. 앞쪽으로 좀 붙는다 보면 됩니다.
아, 그러면 들물이 좀 낚시하기는 편하고 조과를 올릴 확률도 높겠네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야, 드래그 계속 가는데 이게 누구? 왕아, 이거!
와, 이거 광어아니면 낭패인데? 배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이거 뭐고? 배때기. 맞네. 배때기네, 배때기. 야,
아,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배 때, 배에 걸린 데다가 옆에 지금 줄하고 걸려놓으니까요, 더 무게감이 가중됐던 것 같습니다. <laughs> 와.
시큼했습니다. 아우, 팔이야. 빨리 올라온다.
빨리 안 옵니까?
아, 빨리 안 와.
아주 먼 거리에서 지금 입질을 받았습니다. 옵니까? 옵니까? 옵니까?
여기 왔습니다.
오.
물 앞에, 물 앞에.
와. 김신규 씨 지금 연달아 손맛을 봅니다.
메퉁이, 메퉁이.
와, 매퉁이 떼가 붙었습니다. 와. 자, 보겠습니다. 예. 매퉁이 오늘 낚인 것 중에는 좀 씨알이 작네요. 맞죠?
예, 그렇죠.
예.
작년에는 메퉁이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올해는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 매퉁이도 보시다시피 요 생김새로 이빨 한번 봐보십시오. 요게 어마어마한 공격성이 강한 어식성 어종입니다.
억수로 멀리서 나와갑니다. 메퉁이.
길쭉합니다. 삼십 그램 메탈 지그에 올라온 매퉁입니다. 우. 자, 이쪽으로 한번 봐주세요. 우. 입질은 어느 정도 거리에서 받으신 거예요?
일주일요.
예.
예, 좀 멀리서 받아요.
엄청 멀리서요.
예, 더블 훅이라 잘 빠져요.
아, 지금 한 몇 마리나 낚으셨어요, 오늘요?
지금 우리 한 스물 몇 마리.
스물 몇 마리요?
예, 그 정도.
어제도 오셨다면서요?
예, 어제는, 예, 일사 이렇게 일곱 시간, 한 시간.
어, 아, 아, 예, 축하드립니다.
예.
서핑을 하면 빠지구나.
어, 낚싯대를 숙이는 순간 여유질이 생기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처리를 시작해버리면 훅이 벗겨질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자, 이성기 씨도 낚싯대 각도를 세운 상태에서요. 자, 오늘의 주 대상어 성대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보겠습니다.
야, 콧잔등에 걸리네.
아, <laughs> 자, 밑에 예, tinsel yarn이 때 붙어있는 예, 하단 어시스트 훅에 후킹이 됐습니다.
지렁이 계속 빠졌구나.
자, 아, falling bite, 캐스팅 후 falling bite 됐습니다.
폴링 바이.
뭐 입질 아주 시원스럽게 들어왔고요.
아, 빠지지 마.
안 빠졌습니다. 안 빠졌어 아직. 자, 성대 루어낚시 그리고 뭐 성대 양태 광어를 노리는 flat fishing에서는 힘겨루기 할 때요, 펌핑 금물입니다. 낚싯대 숙이는 순간 여유줄이 생기고요, 여유줄이 생기면 훅이 빠져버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우리 이승기 씨처럼 낚싯대를 일정한 각도로 세운 상태에서 릴링만으로 릴링만으로 끌어내야 안전한 랜딩, 랜딩이 가능합니다. 오, 우와!
아이고, 빠졌네.
자, 방금도 예, 랜딩 직전 직후에 예, 까져버렸습니다. 아, 보겠습니다. 이야.
저렇게 빠진 게 많아요, 여기.
자, 뭐 너무 쉽게 낚이니까 조금 예, 어, 뭐 가치를 인정 못 받아서 그렇지 성대 횟집에서 사 먹으려고 하면 제법 몸값이 비싸게고요.
아,
예, 아주 예, 맛있습니다.
회도, 회도 달고, 예.
매운탕도 많이 해 먹고요. 예.
맛있고, 이제 살짝 말려서 구워 먹어도 맛있습니다. 예.
꼬독꼬독하게 해서 구워 먹기도 하고요. 버릴 거 하나 없는 아주 어, 맛있는 낚시 대상어가 바로 성대입니다.
예.
오,
오오오오오. 야, 좋다. 지금 릴 내 거하고 똑같네.
어.
옆구리 걸렸나? <laughs> 와 이리 힘을 써.
숭어 이거.
모르지, 뭐. 아까도 수고했는데, 뭐.
아예 성대가 지금 씨알이 상당히 좋습니다.
와, 힘 또 쓰는데.
자, 손맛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나 큰. 자, 여기 예, 여러 flatfish가 올라옵니다. 광어, 양태도 뭐 마리수는 많지 않지만 모습을 드러내는 곳입니다. 아주 먼 거리에서 지금 입질을 받아서요. 끌어오는 데까지 시간이 제법 걸리네요. 아, 지금 일 분 삼십 초가 돼갑니다.
와, 옆구리에.
<laughs> 맞습니다.
그래, 힘을 내서.
야, 옆구리에 걸려놓으니까 바로 안 끌려오고요. 옆구리도 아니면 꼬리에 걸렸습니다. 꼬리에. 우와, 보겠습니다.
아이고야. 조그만 게,
조그만데 예, 배에 걸려놓으니까
어, 배에 걸렸네. 아이고야, 이래 힘을 엄청 쓰지.
깜짝 놀랐습니다. 맞죠?
아, 이게 있다가 빠졌네. 딱 각도가.
아, 각도가 자, 하단 어시스트 훅이 배에 걸렸고요.
예.
자, 위에 있던 훅 같은 경우는 빠져버렸습니다. 자, 또 한 마리 채웁니다. 후, 날아옵니다. 날아와. 날아옵니다. 날아와.
이번에도 대가리.
<laughs> 야, 어, 아프겠다. 아,
오호, 꼭꼭 운다.
자, 성대가 소나기 입질을 퍼붓고 있는 이곳은 울산 신명해수욕장입니다. 오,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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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같이 한 컷 찍겠습니다. 자, 두 분, 예, 한번 보겠습니다. 딱 붙어보세요. 자, 이제 철수 시간 다 됐거든요. 오늘 뭐 어떻습니까? 해보니까 팔이 아파요.
아, 팔이
아, 예, 정말.
틀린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자, 오늘 랜딩 시킨 것보다 걸어 올리다, 걸어내다 틀린 게 더 많은 이승기 씨, 아, 보겠습니다. <laughs> 이번에는 놓치지 않고, 예, 랜딩에 성공하는데요. 봐보십시오. 와, 랜딩 직후에 또, 예, 예.
입이, 이 입술이 이렇게 약하게 터져버리네.
아, 지금 보면 입술 끝 가장자리가 지금 터지는 게 보이죠?
예. 예.
끊어져 버렸습니다. 살점이 저항을 이기지 못하고요. 여기 바늘이 지금 걸렸다가 터진 겁니다.
예.
진짜 일 초만 더 늦었어도 또 틀릴 뻔했습니다. 피딩 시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때부터 완전히 어두워질 때까지 이제 계속 이 입질이 쇼가 이어지는데요. 오늘 이 궂은 날씨, 장맛비가 오락가락하는 궂은 날씨 속에서도 많은 낚시인들이 제철 맞은 성대로 손맛 향연을 벌였습니다. 프로쇼 필드 테스트 김신규 씨, 예, 어, 또 한 마리 걸어내는데요. 신명해수욕장 성대 언제까지 나옵니까?
자, 이 긴 여름이 끝날 때까지 계속 나올 겁니다.
예, 여름을 지나 초겨울까지 이어지는 신명해수욕장의 성대 입질쇼, 그 쇼 티켓 무료입니다. 자, <laughs> 김신규 씨의 성대 조과샷을 끝으로, 예, 이번 컨텐츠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종량제 봉투를 내가 사왔.
자, 이제 낚시 마무리합니다. 신명해수욕장은요, 예, 우리 낚시인들만 사용하는 그런 공간이 아닙니다. 나들이객, 피서객들 함께 사용하는 공공의 장소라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낚시인들 낚시를 하러 와서 생긴 쓰레기 싹 다 가져가야 됩니다. 하나도 빠짐없이요. 낚싯줄 끊어 놓고 그냥 가버리게 되면요, 여기 피서하러 왔던 분들, 꼬마들 바늘에 걸려서 상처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저희 취재팀도요, 어, 종량제 봉투를 가져왔어요. 예, 오늘 저희가 낚시하면서 발생시켰던 쓰레기 싹 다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주변을 돌면서, 예, 버려져 있던 담배꽁초, 예, 담배꽁초도 다 수거를 할 겁니다. 지금 이성기 씨가 <laughs> 예, 하나하나 지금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